어두운 여관방. 침대 위에 누운 지혁은 축 늘어진 채 숨만 내쉰다. 옆에는 값싼 소주병 두 개가 굴러다니고 테이블 위엔 반쯤 남은 컵라면이 굳어 있었다. 지혁은 혼자 중얼거린다. 나는 왜 태어난 걸까? 잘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쳤는데 결국 남은 게 이거야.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그는 화들짝 놀라 일어나지만 주인 아줌마의 차가운 목소리가 들려온다. 방세 밀렸어. 당장 나가. 짐 몇 개를 챙겨 쫓겨난 지혁은 밤거리에 홀로 남겨진다. 빗방울이 떨어지고 어두운 도시 불빛만이 그의 처참한 몰락을 비추고 있었다. 지혁은 다시 공사판으로 향한다. 삽을 들고 벽돌을 나르고 땀을 쏟지만 손에 힘이 남아있지 않다. 며칠째 잠을 못 잔 탓에 눈동자는 충혈되어 있고 손바닥은 굳은 살 대신 피가 배어 있다. 점심시간 동료들이 밥을 먹는 동안 그는 구석에서 물만 마신다. 야, 너 밥 안 먹냐? 일하다 기절하겠다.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날 오후 결국 그는 중심을 잃고 쓰러진다. 눈을 뜨자 하얀 천장이 보인다. 병실이었다. 침대 곁에는 성재가 있었다. 정신 차려. 너 이러다 정말 죽는다. 내가 왜 여기 있어? 날 동정하러 온 거야? 동정? 아니, 친구니까 온 거다. 넌 다 가졌잖아. 아버지도 돈도 집도 사랑도. 근데 왜 자꾸 날 구해? 그냥 버려. 나 같은 놈 더럽잖아. 성재는 주먹을 꽉 쥔다. 그러나 차마 때리지 못한다. 대신 깊은 한숨을 내쉬고 병실을 나가버린다. 지혁은 그 뒷모습을 바라보다 눈가에 눈물이 맺힌다. 붙잡아 달란 말이었는데 집에서는 상철의 분노가 이어진다. 술잔을 탁 내려치며 고함친다. 사랑 없이 조건만 보고 결혼이라니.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감히 우리 집안을 욕되게 해. 다정은 옆에서 가만히 눈물을 흘리며 말린다. 여보, 이제 그만해요. 지혁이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나 상철의 화는 쉽게 가라앉지 않는다. 내가 잘못 키운 거야. 다 내 잘못이야. 옥례는 안방에서 그 소리를 들으며 한숨만 내쉰다. 우리 집안이 어쩌다 이렇게 됐노? 한편 은호는 카페 한쪽에 앉아 있었다. 커피잔을 두 손으로 감싸주며 친구에게 말했다. 나 소개팅 좀 시켜줘. 더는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아. 자꾸 그 사람만 생각나. 이제 끊어내야지. 친구는 놀란 눈빛으로 물었다. 너 아직 지혁 선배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잊으려면 다른 사람을 만나야 해. 며칠 뒤 은호는 소개팅 자리에 나갔다. 단정한 셔츠 차림의 남자가 미소를 지으며 인사한다. 하지만 은호의 눈에는 자꾸만 지혁의 얼굴이 겹쳐졌다.
혹시 마음에 두신 분이 있으신가요? 없어요. 하지만 목소리는 떨렸고 눈빛은 흔들렸다. 소개팅 소식을 들은 성재는 차 안에서 담배를 피우며 중얼거렸다. 나한텐 기회조차 안 주면서 다른 남자를 만나겠다고. 그는 은호를 향해 다가가고 싶었지만 그녀의 마음이 여전히 지혁에게 묶여있다는 걸 알기에 더 괴로웠다. 은호는 그에게 여전히 선배라 부를 뿐이었다. 그 선이 지워지지 않는 한 그는 결코 그 이상이 될 수 없었다. 지혁은 과거 일했던 보육원에서 일을 부탁받았다. 그러나 제대로 일을 해내지 못하고 결국 다리를 다친 직원을 대신해 서울까지 운전을 하게 되었다. 서울에 도착해 차 안에서 기다리던 지혁은 차 앞을 스쳐 지나가는 은호의 모습을 보았다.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하지만 그는 곧 몸을 숙여 숨어버렸다. 지혁은 생각했다. 안 돼, 지금 내 꼴은 보여줄 수 없어. 차라리 모르는 게 나아. 돌아오는 길 그는 혼잣말을 내뱉었다. 나는 등신이야. 완전히 등신이지. 그 말을 들은 직원이 차를 세우더니 지혁을 끌어내 주먹을 날렸다. 내가 등신이면 나 같은 놈은 뭐가 되는데. 남들까지 욕 보이지 마라. 직원은 트럭을 몰고 떠나버렸고 지혁은 도로 위에 홀로 남겨졌다. 비틀거리며 서 있는 그의 모습은 더 이상 인간다운 형체조차 남아있지 않았다. 그날 밤 싸구려 술집 구석에서 지혁은 술잔을 들이켜며 중얼거렸다. 사랑도 돈도 가족도 다 잃었어. 이제 난 뭐지? 그 순간 TV 뉴스에서 성공한 젊은 기업가들의 인터뷰가 흘러나왔다. 지혁은 피식 웃더니 이내 눈물을 흘린다. 나도 저기 서 있을 수 있었을 텐데. 소개팅 자리에서 돌아온 은호는 집 앞에서 한참을 서성였다. 결국 그 사람 생각만 나. 아무리 발버둥 쳐도 잊히지 않아. 그 시각 지혁은 다리 위에 서서 술에 취한 눈으로 아래를 내려다본다. 이제 다 끝내자. 휴대폰이 울린다. 성재다. 제발 받아. 내가 무너지면 은호가 평생 울 거야. 그러나 지혁은 전화를 끊어버린다. 눈물 젖은 지혁의 얼굴과 집으로 돌아가 눈물을 흘리는 은호. 세 사람의 운명은 소용돌이 속으로 휘말려가는데